야, 예쁜 분들 많네. 어, 어유, 저 이분, 이분도, 이, 야, 이분 외국인 분인데, 어, 머리가 간지가 나네.
여기 최군 씨잖아.
아, 아, excuse me. Hello. 아, nice to meet you. 아, my, my name is koon comedian. This is my live show. 모델. 아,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 좀.
한국말 되게 잘해요.
Excuse me. Hello.
울지마, 이미 지난 일이야.
아, nice to meet you. 아, my, my name is koon comedian. This is my live show.
삶의 반직선 위에 점일 뿐이야.
모델. 한국말 잘한다고요? 네. 지금 한국말 못한다고 안 했어요, 지금. Hello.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는 일이야.
아, nice to meet you. 아, 잘한다. <laughs> 아니, 머리 지금 패션위크에 맞춰서 염색하신 거예요?
아, 네, 쇼, 쇼.
아, 쇼 때문에. 이번 패션위크는 우리 아, 보기에, 현민 씨가 보기에는 어땠다? 또 한마디로 좀 정의할 수 있을까요?
어려워, 중삼이에요.
중삼이라고요? <laughs> 아, 현민아. 아, 중삼이니? 몇 년생이야, 그러면? 이천일 년생이야? 어. <laughs> 야, 아, 현민이 형, 아, 현민이 형이래. 그러면 현민 씨 한국인인가요, 지금?
한국 사람이에요.
아, 그래, 그래. 형 최군이야. 알아? 그래, 알았어. 아프리카 티비 안 봤어? 개그맨이야, 그냥. 알았어. 현민 씨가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고마워요. 좋은 하루.
사진 한 장 같이 찍어주세요.
아, 예, 예. 아, 제 영광이죠. 예.
하나, 둘, 셋.